본명 안은진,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육일생 서른두 살로 A형이다. 키는 백육십팔 센티미터이며 발은 이백사십오 밀리미터로 서울특별시 도봉구에서 태어났으며 진선여자고등학교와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극원을 나왔다. 취미는 여행과 운동이라고 한다. 별명은 은딘천사로 원래는 버디버디 아이디였는데 고등학생 시절부터 대학생 때까지의 별명이라고 한다. 현재 인스타그램에는 모르는 진이라고 적혀있는 것으로 보아 아는 진 모르는 진? 이라는 별명을 밀고 있는 것 같다. 중학교 삼 학년 때 장래희망에 대해 고민하던 중 학교에서 다같이 공연을 보러 갔다가 배우들이 두 시간이 넘는 장시간 동안 노래하고 연기하는 모습을 보고 푹 빠져 연기를 하기로 결심했다. 진선여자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연 이 주간의 워크샵에 참여하였고 고등학교 졸업 후 한예종 연기과에 입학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뮤지컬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에서 앙상블로 정식 데뷔하였다. 김고은, 이상희, 김성철, 박소담, 이유영과 함께 전설의 한예종 십 학번로 불리며 학교에서 이미 유명인이었다고 한다. 데뷔 이후로 계속 앞머리 없는 가르마 단발머리를 유지하며 팬들로 하여금 단발병을 유발하고 있다. 인스타 스토리에 앞머리를 만든 사진이 올라온 이후 계속 유지 중인 듯. 긴 머리인 적이 거의 없어 장발일 때의 사진을 찾기는 매우 힘들다. 지금까지 남아있는 긴 머리였을 적 사진은 전 소속사 이매진아시아에서 올린 포스트에 있는 사진 딱 한 장뿐이다. 지금과 분위기가 사뭇 다르다. 다만 한 사람만에서는 긴 머리로 나왔고 씨에프, 화보에서도 긴 머리를 한 모습은 드물지 않게 볼 수 있다. 이천십이 년 뮤지컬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으로 데뷔하였고 이천십팔 년 웹드라마 숫자녀 개숙자로 드라마계에 데뷔했다. 이천십구 년 한 해만 타인은 지옥이다, 킹덤 등 무려 육 편의 드라마에 출연했다. 이천이십 년 초튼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산부인과 레지던트 추민하로 분해 엉뚱하면서도 솔직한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이후 연달아 제이티비씨 드라마 경우의 수의 김영애 역으로 출연하며 탄탄한 연기력으로 인지도를 높였다. 이천이십일 년 제이티비씨 드라마 한 사람만에서 첫 주연으로 시한부 선고를 받은 표인숙 역을 맡았다. 이후 이천이십이 년 영화 올빼미에서 소영 조씨로 분해 지금까지의 역할들과는 다른 서늘한 표정, 악독한 연기로 데뷔 후 처음으로 도전한 악역임에도 호평을 받았다. 해당 영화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 제사십사 회 청룡영화상의 신인여우상 후보에 들었다. 이천이십삼 년 제이티비씨 드라마 나쁜 엄마의 이미주 역으로 분해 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의 알콩달콩한 로맨스부터 홀로 아이를 낳아 키우는 강인한 모성애까지 고루 갖춘 다소 복합적인 면모의 캐릭터를 훌륭히 소화해냈다. 이어 같은 해에 이천이십삼 년 엠비씨 드라마 연인의 유길채로 출연하여 귀하게 자란 애기씨였으나 전쟁이라는 소용돌이에 던져지면서 점차 성숙해져가는 캐릭터의 극적인 변화, 애절한 멜로 연기까지 섬세하게 표현하였다. 특히 병자호란을 겪으며 곱게 자란 양가댁 애기씨가 주체적인 여성으로 성장하는 파트 일에서의 변화와 파트 이에서 납치되어 심양으로 끌려가 수모를 겪는 과정에서 더욱 강인한 여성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설득력 있게 잘 표현하여 인생 캐릭터라는 호평을 받고 있다. 배우 정소민과 상당히 닮았다. 둘 다 한국예술종합학교 출신이고 정소민이 이 년이나 선배다. 고등학교 때도 같은 연습실을 썼고 대학교에서도 같은 수업을 듣는 등 인연이 있어 예전부터 주변에서 많이 들어온 말이라고 한다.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해서는 요즘은 송가인을 닮았다는 말을 듣는다고 이야기했다. 부모님 중 엄마를 많이 닮은 얼굴이라고 한다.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야구팬임을 밝혔다. 인천이 아닌 서울 태생이지만 최애 선수가 최지훈이라 SSG 랜더스의 팬이라고. 정성이 통한 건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삼십일 시구를 하게 되었으나 안타깝게도 최지훈이 아시안게임에 차출되면서 최지훈과의 만남은 불가능해졌다. 그래도 그날 경기에서 에스에스지가 승리함으로써 승리요정이 되었다. 병자호란을 겪으며 엇갈리는 연인들의 사랑과 백성들의 생명력을 다룬 휴먼 역사 멜로 드라마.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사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팔일까지 넘버스, 빌딩 숲의 감시자들 의후속으로 방영 중인 파트제 엠비씨 금토 드라마. 천육백삼십육 년 병자호란의 와중에 여자와 남자가 펼치는 비극적인 사랑과 그 시대 사람들의 삶을 다루는 드라마다. 낙향한 사대부 유교연의 첫째 딸, 자칭 능군리 서시이자 초선, 타칭 꼬리 아흔아홉 개 달린 상여우 역할인 유길채 역으로 활약하고 있는 안은진이 나오는 드라마다. 이상이다.